제구 세 단군 아술 재위 삼십오 년 재위 원년 병진 환기 오천이백십삼 신시개천 천구백십삼 단기 삼백사십구 비씨 천구백팔십오 년. 아술 단군이 어진덕이 있어서 백성 중에 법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꼭 말하기를 아무리 더러운 뒷간이라도 때가 되면 비와 이슬이 내려 골고루 적셔준다 라면서 풀어주고 죄를 논하지 않았다. 법을 어긴 자가 그 덕에 감화되어 순박하고 두터운 교화가 크게 행해졌다. 어느 날 두 해가 나란히 떴는데 사람들이 담벼락처럼 꼼짝 않고 서서 지켜보았다. 임술 칠 년 을지 윤덕이 아뢰었다. 대저 국가는 만민이 다 함께 누리는 국가가 되도록 정한 것이요 국왕의 사사로운 소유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군주와 신하가 합의하여 나라의 일을 정하여 다스려야 합니다. 매년 기일을 정하여 발표해서 백성들에게 의사원에 모이게 하여 먼저 정무가 예도에 적합한가를 의논한 연후에 천제의 윤허를 얻어 정부와 모든 담당관으로 하여금 직무를 밟아 실행하도록 함이 군신합의의 정치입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기하께서는 의회일을 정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참정권을 갖도록 하고 매년 의사원에서 회합하여 국정의 제반 업무를 수행토록 정하소서. 아술 단군이 이를 허락하였다. 계해 팔 년 정치의결법을 제정하여 매년 팔월 일일에 백성 중 뛰어난 자를 의사에 회합하도록 하여 국사를 의논하고 정함으로써 참정권을 함께 주었다. 재위 삼십오 년 경인 환기 오천이백사십칠 신시개천 천구백사십칠 단기 삼백팔십삼 비씨 천구백오십일 년. 아술 단군이 붕어하니 우가 출신 노을 단군이 옹립되었다. 제십 세 단군 노을 재위 오십구 년.
임진 이 년 태보 이하하니 아뢰었다. 천자에게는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신하가 있어서 마땅히 친히 임하여 의심스러운 것을 물어서 결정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정교의 최고 자문을 두어 처결하여야 하니 마땅히 찰정관을 두어 함께 국가의 장기 계책을 기획하여야 합니다. 노을단군이 기꺼이 받아들여 이를 허락하였다. 을미 오 년 각 고을의 으뜸 관청에 신원함을 설치하여 원한을 머금은 백성들에게 신원서를 함께 넣게 하여 신원이 받아지도록 하였다. 제위 오십구 년 기축 환기 오천삼백육 신시개천 이천육 단기 사백사십이 비씨 천팔백구십이 년 노을단군이 붕어하니 태자 도해가 단군으로 옹립되었다. 제십일 세 단군 도해 제위 오십칠 년 제위 원년 경인 환기 오천삼백칠 신시개천 이천칠 단기 사백사십삼 비씨 천팔백구십일 년 오가에게 명하여 십이 명산 중에 가장 뛰어난 것을 골라 국선소도를 설치하였다. 많은 박달나무를 둥그렇게 심었는데 그중 가장 큰 나무를 골라 환웅상으로 봉하여 제사를 지내고 그 이름을 웅상이라 했다. 국자사부 유위자가 헌책하여 아뢰었다. 오직 우리 신신은 실로 환웅천황이 나라를 열고 백성을 받아들여 전의 도로 계율을 세워 교화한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천부경과 삼일신고는 하늘의 계시를 받아 윗사람이 지은 것이고 의관을 갖추고 칼을 차고 다님은 아랫사람들의 풍속을 기꺼이 따른 것입니다. 백성들이 범하지 않고 한마음으로 잘 다스려져서 들에는 도적이 없으니 저절로 편안해졌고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병이 없으니 자연히 장수하게 되었습니다.
흉년이 들지 않아 저절로 넉넉해지니 산에 올라 노래하고 달을 맞아 춤을 추었습니다. 아무리 먼 곳이라도 덕화가 미치지 않은 곳이 없었고 어떤 곳이라도 흥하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덕교가 만민에게 퍼지고 칭송하는 소리가 사해에 넘쳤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되도록 간청합니다. 그 연표문에 이르기를 하늘은 아득하고 고요함으로 광대하니 하늘의 도는 두루 미치어 원만하고 그 하는 일은 참됨으로 만물을 하나 되게 함이니라. 땅은 하늘의 기운을 모아서 성대하니 땅의 도는 하늘의 도를 본받아 원만하고 그 하는 일은 쉼없이 길러 만물을 하나 되게 함이니라. 사람은 지혜와 능력이 있어 크게 되니 사람의 도는 천지의 도를 선택하여 원만하고 그 하는 일은 서로 협력하여 태일의 세계를 만드는 데 있느니라. 그러므로 삼신께서 참마음을 내려주시어 사람의 성품은 삼신의 대광명에 통해 있으니 삼신의 가르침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깨우쳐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 하고 이 글을 그대로 돌에 새기었다. 신묘 이 년 혁운이 아래였다. 우리 성조께서 경천교를 창립하여 국교로 삼아 모두가 이를 흠모하고 숭상하며 존경하여 믿었습니다. 세대가 멀어지고 백성들이 떨어지며 경전이 없어지고 교리가 해이해져서 의리의 교화를 알지 못하고 형용과 성색의 미혹하는 바에 구애되어 음탕함을 탐욕하고 미신에 현혹되어 정사를 해치는 데까지 미쳐서 바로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기하께서는 정치를 새롭게 개혁하여 선제의 근본 취지를 회복하고 밝혀서 백성들이 국교를 진실로 믿도록 하옵소서. 그리하여 항상 즐겨 놀거나 음탕함에 빠지거나 천박하고 화려하게 차리는 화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며 제약의 구렁에 빠지는 폐단이 없도록 하소서. 도해 단군이 이를 따랐다. 병진 이십칠 년 하의 신갑이 이름을 왕조명으로 고치고 평양성으로 도망하여 띠풀을 엮어 지붕 덮는 법을 가르치고 농업과 양잠을 권장하였다. 사기에 이르기를 신갑은 공갑의 아우이다. 유루와 함께 어룡씨에게서 용 길들이는 법을 배웠는데 암용이 죽자 육장을 담가 왕에게 먹이니 왕이 방탕함에 빠져 다시 육장을 찾았다. 이에 유루는 두려워 노나라로 달아나고 신갑은 평양으로 도망하였다고 하였다. 무인 사십구 년 도해 단군이 훈시하여 말하였다. 치국의 도는 반드시 문과 무를 겸비하여야 하니 무는 교화를 제도하기에 충분해야 하고 무는 강함을 제도하기에 충분하여야 한다. 백성 모두가 병역의 의무를 져서 종군하여 훈련을 받아야 변방의 강역을 수비할 수 있다. 제위 오십칠 년 병술 환기 오천삼백육십삼 신시개천 이천육십삼 단기 사백구십구 비씨 천팔백삼십오 년 도해 단군이 붕어하니 만백성이 자기 부모를 잃은 것처럼 슬피 통곡하였다. 삼 년 동안 슬픔에 젖어 사해의 음악소리가 그쳤다. 우가 출신 아한이 단군으로 옹립되었다.
제십이 세 단군 아한 재위 오십이 년 재위 이 년 무자 단기 오백일 비씨 천팔백삼십삼 년 사월 여름 일각수가 송하강 북쪽 강가에 나타났다. 팔월 가을에 아한 단군이 나라 안을 순행하다가 요하인 쪽에 이르러 순수 관경비를 세우고 역대 제왕의 명호를 새겨 전하게 하였다. 이것은 금성문으로는 가장 오래된 것이다. 나중에 창해 역사 여홍성이 이곳을 지나다가 시 한 수를 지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변한이라 불리우던 고즈넉한 시골 마을, 유달리 눈에 띄는 독특한 돌이 있네. 돌받침이 황폐한데 붉은 철쭉 흐드러져 글자조차 무뎌지고 푸른 이끼 덮었구나. 그 처음에 바위에서 갈라져 나오고서 흥망성쇠 나날들을 지키고 서 있느냐. 문헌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는 없으나 이게 바로 단군의 자취가 아닐런지. 신묘 오 년 아한 단군이 이르기를 정치의 도는 마땅히 간언을 받아들여 경계로 삼으며 현량하고 방정하며 직간을 잘하는 영재를 택하여 등용해서 정사를 맡게 함이 다스림의 요령이 된다고 하였다. 을해 사십구 년 아한 단군이 말하기를 나는 어떤 군주인가 하고 물으니 홍경이 말하기를 어질지 못한 군주입니다 라고 하였다. 단군이 말하기를 어떻게 그것을 아는가 하니 대답하기를 친아우를 봉하지 아니하고 아들을 봉했으니 어찌 어진 군주라 하겠습니까 하였다. 단군이 기뻐하지 않으니 홍경이 종종걸음으로 나아갔다. 단군이 유의자에게 묻기를 나는 어떤 군주인가 하니 대답하기를 어진 군주입니다 하였다.
단군이 말하기를 어떻게 그것을 아는가 하니 유의자가 대답하기를 신이 들으니 군주가 어질면 신하가 곧다고 하였습니다. 앞서 말한 홍경의 말이 곧으니 이로써 어진 군주임을 알았습니다 하니 아한단군이 크게 기뻐하여 홍경을 불러서 간의 대부를 삼았다. 제위 오십이 년 무인 환기 오천사백십오 신시개천 이천백십오 단기 오백오십일 비씨 천칠백팔십삼 년 아한단군이 붕어하였다. 우가 출신 흘달이 단군으로 옹립되었다. 제십삼 세 단군 흘달 이룬 대음달 제위 육십일 년 무자 십 년 흘달 단군이 송화강변을 순행하였을 때 일족수가 와서 우는 것을 보고 말하기를 일족수는 처음 보는 짐승이다. 어떻게 한 다리로 달리며 뛰며 어찌하여 슬피 우는가 하니 유의자가 대답하였다. 나라가 장차 흥할 적에는 반드시 여러 상서로움이 있고 나라가 장차 망할 적에는 반드시 요사한 신물이 나타납니다. 대저 어떤 사태가 바뀌면 화와 복이 장차 이르기 마련인데 이 때문에 좋은 일이 됨을 알면 좋지 못한 일이 됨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지조화의 징조가 발현되는 것입니다. 일족수는 하나라 남방의 약물인데 신령스럽고 명민한 짐승입니다. 하나라가 장차 어지러울 것을 미리 알고 피난하여 이곳에 와서 슬피 우는 것입니다. 이 짐승을 보고서 아는 것이 아니라 천도의 순행을 자세히 관찰하면 만세 이후의 일도 반드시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흘달단군이 묻기를 하나라를 이어서 임금이 될 사람이 누구인가 하니 유의자가 대답하였다.
제가 하나라의 인재를 살펴보니 그럴 만한 인재가 없습니다. 다만 천을이란 사람이 이윤이란 현인의 보좌를 얻어 덕행을 기르고 보존하여 당세의 이름이 높으니 하를 대신하여 천자가 되어 자손이 육백여 년까지는 이를 것입니다. 흘달단군이 묻기를 그 다음은 누구냐고 하니 유의자가 계속하여 말하였다. 서희에 한 성인이 있어 덕을 수행하고 은혜를 베풀어 민심이 모두 그에게 돌아가고 있으니 반드시 어진 재상과 좋은 장수의 보피를 받아 자자손손이 팔백여 년을 이을 것입니다. 기축 십일 년 흘달단군이 말하기를 내 후손의 성세 기간은 대략 얼마나 되는지 듣기를 바랍니다 하니 유의자가 말하였다. 나라의 운수는 오로지 하늘의 정함에 말미암은 것이지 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아는 잘 다스리시고 은혜를 널리 베푸시며 덕은 만방에 퍼지고 문명의 교화는 중화를 능가합니다. 그러나 중화의 주왕조에 이르러서는 예악과 법도가 찬연히 구비되고 현성이 배출되어 처음으로 경전이 찬술되며 백가가 쟁명하여 각기 그 뜻을 발휘하여 문화가 천명됨이 전무후무하며 천하에 풍미하게 될 것입니다. 만국이 이를 악모하여 다투어 먼저 학습하고 연출하여 한학의 전성시대가 됩니다. 이런 때를 당하여 기아의 신성한 자손들은 어떤 자는 북방에서 기업을 보존하고 어떤 자는 동방으로 천도하며 어떤 자는 남방에서 건국하기도 하여 큰 나라는 수천리, 작은 나라는 백리 정도가 될 것입니다.
뒤로 갈수록 소원해져서 서로 침략하여 전쟁이 그치지 않고 문화가 점차 쇠약해져서 조국의 문자를 사용하지 않고 중화를 사모하는 뜻이 날로 심하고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수천 년 지난 후에는 한자를 전용하여 나라 이름, 제왕의 이름, 관명, 지명, 물건의 이름 등 일용사물의 이름이 완전히 바뀌어서 나라 사람의 이름이 중화의 해당인이 되면 종당에는 중화의 자손이 됨이니 먼저 그 선조된 자가 이렇게 될 장래를 생각한다면 어찌 한심스럽지 않겠습니까? 지극히 원통해하며 한탄할 것을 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기하께서는 먼 앞날을 깊이 생각하여 후사에 미리 대비하소서. 혹은 둘로 혹은 넷으로 나뉠 것입니다. 이에 흘달단군이 말하기를 선생은 참으로 천고의 신인이십니다. 반만년의 후사를 능히 추측하실 수 있으시다니요 하였다. 경인 십이 년 사방 국경 내에 비를 세워 제왕의 이름을 새기되 본국 문자를 써서 전국의 문자를 영원히 보존하게 하였다. 제위 십육 년 갑오 단기 오백육십칠 비씨 천칠백육십칠 년 주현을 획정하고 관직을 분립하는 제도를 시행하였다. 관청은 권력을 겸하지 않고 정치는 법을 넘어서지 않으니 백성은 고향을 떠날 일이 없고 스스로 편안히 할 일을 하므로 악기 타는 소리와 노랫소리가 나라 안에 넘쳤다. 이해 겨울 은나라가 하나라를 치자 걸왕이 원병을 청했다. 흘달단군이 읍차 말량에게 구한의 병사를 이끌고 나가 전쟁을 돕게 했다. 당이 사신을 보내 사죄함으로 곧 회군하도록 명하였다.
걸이 약속을 어기고 병사를 보내 길을 막고 약속을 깨려 하자 결국 은나라와 힘을 합쳐 걸을 쳤다. 은밀히 신지 우량을 보내 견군을 이끌게 하고 낙랑과 합세하여 관중 땅의 비인 기로 진격하여 점령한 후 관제를 설치하였다.